귀국 다음날 몸져 누웠습니다. 이 모름지기 링거 정도 맞아줘야 아, 정말 해외여행 제대로 다녀왔네 뭐 이런 소리 듣죠. 저녁을 서브웨이로 해결한 식이요법을 2024년에 할 예정입니다. 저도 이젠 주문할 줄 알거든요. 이 술을 장비처럼 퍼마시던 시절도 이젠 굿바이. 크리스마스에 약속 없어서 이 헬스장 온 사람. 제가 1년 내내 그 발목 뒤편 비복근 계열의 고질적인 통증을 겪는다는 것은 그 유튜브에서 이 수차례 얘기했었는데, 이 크리스마스 날 어디 갈 데가 없어서 헬스장에 서 있던 저한테 여기 트레이너님이 그 러너에게 좋은 보강 운동을 알려주셨습니다. 미니 밸런스 볼 둥그런 면을 바닥으로 하고 내 발가락부터 그 위에 꽂는다는 느낌으로 올리고 한 1분 가량 서서히 버티는 것만으로 그 나의 발바닥, 아킬레스, 비복근, 그 요컨대 하체 뒷면 전체에 강력한 자극을 줍니다. 카프 레이즈로 그 발목 뒤편 통증을 완화해보려는 시도를 작년에 하다가 그냥 그만둔 지 반년 이상 지났는데 이 보강, 이 진짜 물건입니다. 인류 역사의 대규모 경작으로 인한 식량 생산이 폭발하면서 비만, 당뇨병이란 그 과거에 없던 질병이 생겼듯이 카보나가 아주 미묘하게 러너의 스피드를 올려줬지만 하체 뒷면, 고관절에 의도치 않은 강한 부하를 가해서 2020년 이전에 흔치 않던 발목 부상을 유발한다고 생각합니다. 그래? 카보나가 발목에 부하를 세게 준다면 보강으로 부하를 받아들일 수 있는 몸을 만들면 되죠. 이 보강을 할 때 유의할 점은 무릎을 펴야 좀 더 발목과 비복근에 집중할 수 있습니다. 평소에 사용을 하지 않던 발바닥과 발목 뒷면 근육을 오롯이 꺼내 사용한 느낌? 확실히 제 코어 근육은 엉망진창이네요. <laughs> 1분은커녕 10초 버티기도 힘드네. 미니 밸런스 볼이 없어도 이 푹신한 매트에 발가락부터 꽂는 느낌으로 발을 올리고 훈련해도 됩니다. 뒤꿈치도 땅에 닿아야 합니다. 이 자세가 적응되셨다면 그 one leg deadlifting을 실시. 그 발바닥 비복근, 그 햄스트링, 허리, 내 몸 뒷면 전체 근육 코어가 이 불타오르면서 이 추운 날인데도 땀이 납니다. 내년 3월까지 이 보강 운동을 해보고 그 소감을 직접 말씀드리겠습니다. 벽계자 34번째 훈련 전날인 26일 화요일, 저 혼자서 2, 4, 5계단 6세트를 해냅니다. 오늘은 사정이 있어서 혼자 했는데 그 영상 업로드하는 주간에 단체 훈련 실시 예정이고요. 양산을 기반으로 하는 초중급자분들의 열망을 올해 겨울 다 함께 불타오자는 취지로 이어나갈 겁니다. 아무래도 추운 날에 매우 강한 인터벌을 무리해서 진행하면 우리 인대, 건이 다칠 확률이 높은데 이 급격한 경사의 계단을 천천히 뛰어오르는 것만으로도 이 터질 듯한 심폐훈련 효과도 얻고 종아리, 허벅지, 엉덩이 근육이 굳이 다음날도 아니야. 그냥 245개 계단 다 오르면 후들후들거려.
근육의 알이 배긴 게 심하면 4일 이상 가시는 분도 계신데 이 훈련을 3번, 4번 반복하다 보면 근육 데미지가 과거에 비해 현저히 줄어듭니다. 그게 일상화되면 강철 하체가 만들어지는 거죠. 2023년 말일 저는 LSD를 합니다. 이날 구독자님께서 샤이하게 인사 주시며 오셔서 사진 찍고 대화를 나눴습니다. 악플 신경 쓰지 마시라. 저같이 응원하는 사람이 더 많다고 하셨는데 너무 찡했네요. 감사합니다. 아니, LSD 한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 대회 비수기철에 이 주말에 LSD 하자. 끝. 저는 이날 그 옷빵빵 남짓 페이스로 30km 채웠지만 모든 분들이 그럴 필요는 없습니다. 530이든 630이든 간에 20km만 해도 됩니다. 그 중요한 건 그 매주 주말에 한번 꼭 해보자고. 뭐 첫째 주에 20km 채우고 뭐 다음 주에 25km, 다음 주에 30, 이렇게 차츰차츰 거리를 늘리고 이 페이스도 빠르게 하다 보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빨라지는 거죠. 제가 생각하는 그 달리기 실력은 결코 급진적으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2023년은 그 마스터스 바닥을 유난히 살펴보면 그 다크호스들이 유난히 갑툭튀했던 한 해였습니다. 근데 그 사람들은 그 대부분 운동을 한 경력이 있습니다. 어떤 스포츠건 간의 그 선수 시절 경험을 가진 사람은 일반인이 겪어본 적 없는 그 정신력과 고통들, 그리고 체계적인 훈련 시스템, 이걸 해봤잖아. 그때 그 시절을 회상하면서 러닝판에 뛰어들잖아. 그냥 뭐 사계절 내내 조깅만 하는 사람이나 아니면 뭐 인터넷 아무데서나 퍼온 인터벌 플랜을 무식하게 밀어붙이다가 1년 내내 부상병동인 일반인들은 그들을 절대 따라갈 수 없죠. 물론 타고난 재능이 달리기 실력이 70% 차지한다고 생각합니다. 작년에 50%라고 생각했는데 올해 들어 생각이 바뀐 이유는 그 나를 비우고 전문가의 조언을 받아들일 수 있는 태도. 이 태도란 게 여러분 그 영어로 attitude인데 그 당장 뭐 위키백과든 캠브리지든 간에 검색해보면 이 단어 하나를 가지고 엄청나게 길게 서술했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저는 태도도 재능이라고 생각합니다. 나중에 attitude 특집을 다루긴 할 건데 주변에 보면 이 달리기를 대하는 혹은 뭐 지도자의 조언을 대하는 뭐 attitude에 따라서 그 러너의 3개월 후, 1년 후 모습이 전혀 다르더라고. 2019년부터 수많은 그 러너들을 지켜보면서 이제서야 알게 된 겁니다. 뭐 가령 저같이 뭐 생짜배기 일반인 출신 사람도 나름 처절하게 훈련하면 뭐 우월한 유전자 러너를 따라잡을 수 있다고 저는 지금도 믿고 있지만 타고난 재능형 러너들도 처절하게 똑같이 훈련하고 있더라고. 거리 차이가 안 좁혀져.
만약 타고난 사람이 태도가 별로다, 뭐 게을리 훈련하다든지 뭐 전문가 조언 무시한다든지 이런 행동을 그들이 보인다면 그 격차를 제가 조금이라도 좁힐 기회라도 생기겠지만 어느 정도 경지에 오는 러너들의 경우 대부분 피지컬과 태도를 대부분 완성해 놓은 상태더군요. 뭐 어때? 그래도 난 타고난 자를 따라잡고 싶어. 그 인간의 본능이거든요. 안 되는 걸 알면서도 부딪혀서 깨지고 다시 부딪히는 게 뭐 제가 생각하는 나름대로의 인간의 로망이 아닐까요? 그렇게 처절하게 훈련을 하는 건 하는 거고, 이 러닝 동료들과 훈련 끝나고 뭐 고기 굽고 술 마시고 인생 이야기 나누고 얼마나 좋아. 그게 인생 사는 맛이지. 인생을 향유하는 거죠. 하지만 작년처럼 뭐 이것저것 핑계를 대면서 대회를 불참하고 도망치는 일은 올해는 없을 겁니다. 2024년 1월 금방 갑니다. 매 순간을 소중히. 그럼 다음 8화에서 누구보다 공허해질 당신을 위해.